One. Asa, que te venir conmigo, que pa' la feria de Sevilla.
위쪽으로 성당 두 개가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를 갔다가 오늘 추러스를 한번 먹어보려고요. 추러스 먹고 그리고 또 2차로 플라멩고를 더 배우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가려고 했던 그래도 유명한 추러스 가게는 오늘 일요일 날에 안 연대요. 안 열어가지고 혹시 길 가다가 추러스 가게 있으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추러스가 어떤 맛인지 다른 데도 먼저 먹어보고 유명한 데 가서 먹어봐야지 이게 맛있는 건지 안 맛있는 건지 알 수 있으니까 진짜 추러스 먹어야 됩니다. 또 이런 다리길, 돌길, 이런 유럽 감성들, 이 벽 사이가 좁으면서 차도 지나가게 합니다. 야, 작은 성당이라도 해도 교회라고 해도 크네. 그래도 크네. 야, 이게 작은 게 없어. 작은 교회란 게 없. 이렇게 쭉. 뭔가 딱 앞에 추러스 가게가 있어서 좋겠는데. 여기서 보이구나.
Hola.
이제 딱 끝날 때 왔나 봅니다. 딱 끝날 때 와가지고, 와우, 끝났네요. 끝나면 또 이렇게 또 모여서 또 이야기 안 하시지, 어른들은. 저는 술인가? 와, 대박이다. 오늘 지금 오기 잘했네요.
네, 그리고 운 좋게 미사를 참관해가지고 되게 신기했습니다. 진짜 미사를 몇백 년 만에, 몇백 년, 며칠 만에 본지 모르겠어요. 그 광경을요. 그래도 오늘 운이 좋네요. 이게 미사 거의 끝물에 와가지고 만약 계속 있었으면은 언제까지 설교하시나 했는데 그래도 끝나고 딱 한 5분 정도 있다가 끝나서 다행입니다. 근데 여기 작은 성당인 줄 알았는데 작지가 않아요, 성당들이 다. 또 여기 뭐지? 궁금하네요. 뭔가 여기도 뭐가 있어요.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뭔지.
Este es el Cordero de Dios que quita el pecado del mundo. Dichosos los llamados a la cena del Señor. Señor, no soy digno de que entres en mi casa. Pero una palabra.
이게 양쪽에서 다르게 미사가 진행되고 있었네요. 한편에서 이렇게 되고 또 여기서도 미사가 진행됐어요. 되게 신기하다. 뭐지? 내가 이게 뭔지 잘 몰라가지고 양쪽에서 동시에 하는데 다른 건가? 나도 잘 모르겠어요. 아, 이제 여기 문을 닫네요. 이제 이쪽은 지금 문을 닫고 있어요. 아까 맨 처음에 들어갔던 데는. 근데 여기도 구글에서 사진을 뭘 찍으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뭔데? 그래도 한번 앞에서 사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차피 여기 쭉 앞으로 걸어가야 돼요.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통과해서 앞으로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마지막 성당을 가기 위해서 한번 쭉 걸어가 볼게요. 마트는 무조건 들립니다. 마트 들려서 쭉 보는 게 좋아. 여기 잼이나 그런 게 얼마려나. 아, 초코잼 하나 사고 싶은데. 딸기잼, 땅콩잼 사가? 누텔라. 이 악마의 크림 누텔라 3,000, 9,000. 와, 뭐 5,000원 돈이 하네. 아씨, 누텔라 하나 사고 싶다. 까르푸보다 이런 데가 더 싼 것 같아요. 까르푸가 그 대형 약간 패밀리마트 같은 느낌이면 좀 이런 매체들이 조금씩 더 쌉니다. 파스타 그런 것들이나 음료수들이랑 봤을 때 조금씩 더 싸요. 까르푸보다 그 까르푸 말고 다른 이런 뭐 여긴 디아라고 써있네요. 디아. 지금 디아블로 4가 나오긴 했죠. 근데 디아라는 곳인데 좀 더 싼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까르푸는 그냥 대형 그런 진짜 프랜차이즈고 다른 조금씩 있는 그 큰 마트들이 있는데 그런 마트들이 참 더 물 가격이 조금씩 차이가 좀 더 싸다는 거 좀 참고해 주세요. 참고해 주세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여기가 제가 올 두 번째 오늘 성당, 이 위쪽으로 한 성당입니다. 오, 이것도 이쁘다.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미사 준비하고 계시나봐. 아, 진짜 좋다. 진짜 예쁘네요. 야, 씨, 진짜 예쁘네요. 와, 너무 이쁘다. 와, 솜씨가 장난 아니다. 진짜 예쁘다. 이 성당에서, 교회에서 이렇게 나오면 사람들 모여 있고, 여기가 문인가 봅니다. 입구 마칼레나. 약간 이게 문인가 봐요. 마칼레나 문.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봐서, 그럼 이게 동네인 건가? 이 마칼레나 동네? 이게 둘러싸여 있구나. 이런 거였구나. 이런 벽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었나 봐요. 아, 이게 그래서 입구 들어가서 이렇게 입구, 했던 성당 두 개 다 봤고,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좀 점심 빠방이 먹어야 되겠어요. 또 스파게티를 <laughs> 해 먹으려고요. 어저께 산 그 하몽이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가지고 그거 구워가지고 그냥 다 구워서 그 스파게티랑 같이 먹겠습니다. 그걸로 양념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Wow!
두 번째 플라맹고 배우러 가려고 합니다. 아마 뭐 똑같은 걸 배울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르게 배울 수 있긴 하겠지만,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선생님한테 그 인스타 DM으로 그 메시지를 보냈었거든요. 오늘 좀 끝나기 전에 저 뭐 어제처럼 뭐 영상 찍는 거는 하는데, 혹시 플라멩고와 이제 제가 추는 락킹과 한번 합을 맞춰보자, 아니면 서로 즐겁게 몇 카운트씩 주고받았으면 좋겠다라고 메시지 보냈었고, 선생님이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아마 좀 성사가 될 것 같습니다. 과연 플라멩고와 락킹의 만남은 어떨지 또 되게 궁금하고요. 오늘도 즐겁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기대가 됩니다. 사실 똑같은 거 배워도 어제 배운 거와 저와 다르기 때문에 좀 더 느낌을 더 살려본다거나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기대가 됩니다. 한번 함께 가시죠. 네, 다시 왔습니다. 네, 정확하게 I show you 라는 곳입니다. 플라맹고 레슨 받을 수 있는 I show you. 오, 사람 많다. 아, 이거 좀 이따 봐야겠다.
Up into where? When is your marriage? When you get married? In September. In September. Bueno, bien, bien. You have time to think. <laughs> Muy bien, ok, please. One here, one here, ¿vale? Two lines, ¿vale? Y dentro. Bien, aquí, rodillita. The left. Vale. Vale, left, now. Straight up. One, two, one, two, one, two, one, y una, dos. And what? Without shoes?
아, 선생님 벗어가지고.
I think it's better.
쌤.
Ah, the same, no, no, no. I need to the shoes, I need the shoes. Because if not, it's not flamenco, eh?
이제 선생님과 마지막 오늘 수업 했던 걸 한번 하고 그 뒤에 각자의 퍼포먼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런 적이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긴장되는데 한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왜 그러냐면 어저께 수업과 오늘의 수업의 동작은 비슷하지만 그 동작이 조금씩은 달랐어요. 달라가지고 저도 약간 헷갈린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어제보다는 그 리듬 타는 거는 어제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kay, the feet work, no? The feet. ¿Vale?
네.
A ver, a ver. The toes and here, Jodó. The toes and here, ¿vale? Eso es. Heel pound stamp. 1, 2, 3. Eso es. Muy bien, muy bien, muy bien. Perfecto. Another. Eso es. De voz. Vámonos. Y otra vez, ok. Y. ¡Ole! Vale, ok. This is the feet work. ¿Vale? Ah, do you remember The pound. Only. Eso es, ¿vale? The left. Vale, bien, bien. We have more, okay? The dancer use more. ¿Vale? More heels, but it's okay, ¿vale? Tangos, ¿vale? Bueno, no, the hands, ¿no? Inside, outside. Tangos. You remember this, the clapping? Clapping? I don't know, clapping, clapping, clapping. The rhythm. Eso es. 1, 2, 3, 4. 1. ¡Asa! Que te va a venir conmigo, que pa' la feria de Sevilla. Que te va a venir conmigo, que pa' la feria de Sevilla. Que toma, toma, pa, pom, pom. Que toma, toma, pa, ya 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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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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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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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a. Que toma, que toma, pom, pom, pom. Ole, muy bien. This is the choreography for today. Bien, you remember. Vale. This is all, ¿no?
Song,
¿Quieres algo más? Do you want more?
Okay.
The song, ¿no? Ah, perfecto. Anda, muy bien. Be careful. Un, pa, pa, pam, pa.
Ya viene el barco con las escaleras,
Arriba, asa.
pimiento y tomate, ay orejones y pera. Pero dime qué motivo te echo yo, pa' que me tire la olla a la calle con pícaro lado. Ay, ruea, ruea, la de lado.
Ready?
Ay, ruea, a la ruea, la de lado.
¡Ole! Muy bien.
Y a la revolver.
Bien, bien, bien. This is not your video, no? Now you have to dance.
Okay, dance.
<laughs> Without the music, no?
One.
Because it's different style. With this music, oh my God.
Yeah. Yeah. 1, 3.
Y ahora que volver, cuántas plumas tiene un pato, cuántas plumas tiene. Levantita una lindísima lotera. Se manda a su vestido, no le paga la costurera. Y un reloj marcado, un reloj marcado con las horas y los minutos y el marpaquito que tú me has dado. Ay, rueda.
¡Ole!
Si quieres saber, si quieres saber los pasos que doy, pasito que doy. Vente tras de mí, Catriana voy, Catriana voy. Tú lo quitas y yo lo pongo, tú lo quitas y yo lo pongo. Carteles por las esquinas, que no.
A ver el vídeo, a ver, a ver, es muy chulo.
아, 네. 아, 수업 잘 받았고요. 선생님이 끝나고 나서 개인 레슨 같이 또 이거 알려주셨네요. 진짜 이게 박자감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진짜 대박이네요. 선생님과 이렇게 영광스럽게 같이 춤도 추고 이렇게 해봤다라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와, thank you.